예, 오늘은 출애굽기 23장입니다. 구약성경 116조 출애굽기 23장. 출애굽기 제23장. 출애굽기 제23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재판법인데요. 재판법은 거짓된 풍설을 퍼뜨려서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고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무시하고 왜곡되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같이 읽어보시죠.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니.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 보면 아이고 저쪽 빨리 저기 절벽으로 떨어져 죽던지 다른 마을로 가든지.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5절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아멘. 감사로 씹는 겁니다. 사랑으로 씹는 겁니다. 우호적 행위를 하는데 친한 사람도 우호적 행위를 하죠. 그런데 원수조차도 우호적 행위를 하라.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아멘. 그래서 왜 중국에 그 포청천이라는 판관이 있죠? 그만큼 그 시대에 왜곡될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힘 있는 자, 권력자들에 의해서 왜곡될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에 포청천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 암행어사, 그 무슨 문수지? 김문수인가? 네? 박문수. 아, 이제 이름도 죄송합니다. <laughs> 김문수 도지사, 전 도지사 때문에 그런지 암행어사 박문수 그런 게 있다는 게, 그래 춘향이 이도령도 이도령이 암행어사 출두해야 한다는 게 뭐겠어요? 탐관오리가 그렇게 많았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와 과부는요, 옛날에 이렇게 경계석을 세워놨는데 눈 뜨고 나면 아들 많은 집에서 경계석을 어떻게 했어요? 파먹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우리 땅이 경계석이 밤새 파놔서 저 지금 카메라 있는 대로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경계석을 옮기지 말라. 근데 농사를 막 짓다 보니까 저 집은 노동력도 약하고 힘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파먹어서 어떻게 해요? 자꾸 우리 땅을 넓혀놓고 저 집 땅은 줄여놓는다. 그 고대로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남의 경계석을 너 경계석 지표 땅을 옮기지 말라. 왜냐면 하나님 보고 계시다. 그런데 옛날에 과부가 된 분들, 그 다음에 고아들, 가난한 분들은 늘 빼앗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눈 뜨면 옮겨놓는데 옮겨놓으면 이거 옮긴 것 같은데 하면은 뭐라고 했어요? 아들들이 많은 집에서 어디서 거짓말해? 하고서 막 소리 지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 그럼 경찰서에 신고하지. 경찰서가 먼 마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꼭 다 사또나 원님이 있던 곳 행정관할청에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깊은 산속에 사는 사람도 있고 중간 산속에 사는 사람도 있고 산이 막 시작되는 산마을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 촌장이 하필 촌장 땅하고 내 땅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촌장이 자꾸 야금야금 먹어오는 거예요. 어디다 신고할 겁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네가 악한 일 하면 내가 그걸 갚아주고, 네가 거짓으로 남들 걸 빼앗고 속이면 네 자식도 어려움을 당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사회법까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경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뇌물을 받지 말아라. 뇌물은 눈이 어두워지고 판결을 왜곡되게 한다. 그 다음에 나그네들이 얼마나 힘이 없습니까? 지금도 어렵지만 옛날 나그네는요, 산을 넘다가 도적 만나서 털리면 다 죽는 거예요. 우리도 핸드폰 빼앗기고 신용카드 빼앗긴 것과 같아요. 이거 난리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전화나 있어서 전화로 나 큰일 났어 할 수나 있죠. 옛날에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방 나그네가 찾아왔는데 보니까 빈 털털이에요. 모두 다 문을 안 열어주고 먹을 거 안 주면 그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도 애굽의 나그네요 종살이 했던 걸 기억하고 자비를 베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종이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고 꼭 어떻게 해야 돼요? 제발 하나님 앞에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심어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으면요 감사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못 받으면요 감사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만은 뭐라고요? 팔 부러졌는데, 아, 목사님 팔만 부러진 게 어디예요? 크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크게 다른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아이 재수없어, 이 팔 부러졌다고 막 재수없어를 하루에도 한 17번은 막 재수없어 재수없어, 하필이면 팔 부러졌어, 그것도 오른팔이야, 밥 못 먹게 하면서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아, 이것만 해도 어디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큰일 날 뻔했어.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송영은 안수 집사님이 사다리, 높은 사다리 타고 올라갔다가 사다리째 이렇게 뒤로 떨어졌어요. 사다리가 이렇게 거꾸로 이게 올라가니까 직각이니까 들리면서 이렇게 뒤로 떨어졌는데, 우리 운동회 때 무슨 뭐 차전놀인가 자전놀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뭐 부딪혀서 거기 올라타서 하면 저는 그거 보는 것만도 무서워했는데, 이 사다리가 떨어졌는데 머리에서 피가 엄청 흐르고요. 이런데도 막 깨져서 피가 엄청 흘렀는데, 나중에는 아스피린 먹여놓으니까 혈전 생기지 말고 먹여놓으니까 여길 수술을 해야 하는데 피가 안 멈추는 거예요. 막 2시간씩도. 그런데 아이고, 새벽 기도하다가 저런 일이 생겼으니 40일 금양을 꼭 나오시는데 저기 일이 생겼으니 아유 도대체 어떡하나 하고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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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갔더니 우리 최옥선 집사님이 목사님 그 현장에 가봤는데요. 이야, 그것도 현장도 묵상하는 분이 있네. 사고 난 현장, 목사님 현장에 가봤더니 막 울퉁불퉁한 바위 돌짝이 수두룩하고 깨진 병이 막 수두룩한데, 거기서 그 옆에 조금만 여기서 틀어서 매 때렸으면은 이 머리에 막 유리가 푹 박혔고 막 다 죽었을 텐데, 아 그만하기를 우리 집사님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주일 예배 요새는요 정 못 드리게 되면 오늘도 일부 예배 드리고 가셨어요. 할렐루야. 정 안 되면, 그러니까 오히려 어려운 일 당했어요. 큰일 당했어요. 진짜 우리 남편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고, 우리 안수 집사님도 아유 사다리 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매 때렸으니, 근데 거기가 다 돌 뭐 다 그런데 들쭉날쭉하. 근데 거기에서 살아난 게 감사하다. 그리고 정신이 지금 멀쩡하고 이만키가 감사하다. 지금 거의 낫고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하다 감사하다니, 그게 우리 신자들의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정이 꼭 우리가 <laughs> 거두고 싶은 거 심고 감사로 심어 많이 심고 어차피 불평, 악, 원망, 낙심도 심으면요 그 커져요. 커져요. 풀 심어보세요. 커져요. 그런데 좋은 거 심어도 벼도 막 익으면서 많아지고 포도도 많아지고 감도 많아지고 놀라운 축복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남을 믿습니다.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우리 마음과 영혼, 입술로 자꾸 그냥 눈 뜨면 다른 거 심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죄송합니다. 우리 사모님하고 저도 서로 순식간에 냉랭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집에 막 들어갔는데 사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아유 저런 얘기 지금 뭐 하려 하나 <laughs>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듣기 싫으면은 살짝 이렇게 못 들은 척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들은 척도 안 하면은 어떻게 돼요? 남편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조심스럽다. 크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귀로도 입으로도 마음으로도 하나님 앞에서 더 은혜로 심는 역사기 바랍니다. 그 은혜로 심을 때마다 어떤 일이 나요? 저는 믿어요. 뭐가요? 우리 자녀들이 기필코 당할 일이 생겼을 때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보내주셔서 또 세워주시고 열어주시고 역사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을 따라 다 내 힘으로 사는 거 아니거든요. 인생을 보면. 그래서 반드시 그 은혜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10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섯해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안식년은 땅도 쉬게 하라. 그게 하나님이에요. 약자들 쉬게 하라. 안식년 쉬게 하면 종들도 쉴 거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땅을 쉬게 하라는 게 뭐예요? 여자 노비, 남자 노비, 남종, 여종들 다 쉬어요. 짐승들도 다 쉬어요. 땅을 쉬게 하라는 이 안식년은, 안식일을 이단질이 잘못 써서 그렇지 이 안식년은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봐봐라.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풍성하지. 그런데 반 놀려봐. 아무것도 안 심어봐. 하나님 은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됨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종이 하나님 의지하고 살라는 게 안식년이에요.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얼마나 풍요로운가. 우리 가정도 그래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주님 은혜로 풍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가정과 교회, 인생들 되게 하옵소서. 그게 안식년의 정신이에요. 근데 안식년은요, 애초부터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땅 놀릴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땅을 놀릴 수 있을까? 일곱째에 나그네도 먹고 가난한 자도 먹을 수 있도록 그 농사 짓지 말고 안식에 쉬게 해라. 물론 과학적으로는 땅의 지력도 높아지고 다 회복되고 좋아요. 근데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77 49년 안식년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놀려야 돼요. 50년. 50년은 2년이니까 놀려야 돼요. 77 49년, 50년, 2년. 2년 놀고 그 다음에 51년째 심어서 걷어야 되니 실제로 따지면 3년을 쫄쫄 굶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게 어려운 일이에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심느냐 거두냐로 따지면, 아 좋아, 1년은 뭐 내가 목회자니까 장로니까 권사니까 좀 1년은 놀 수 있어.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예요? 희년이에요. 77 49 안식년이 와서 놀아야 되고 50년 희년 놀아야 되고 51년에 파종하면 바로 농사되나요? 한 해 또 가을까지 기다리려면 2년 6개월 3년을 쫄쫄 굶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할 수 있었을까? 근데 거기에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누구죠? 하나님 은혜로 사는 사람들. 우리 청년들도요, 이 얘기만 할게요. 우리 청년들도 나는 지금 어려워 죽겠는데, 그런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굶어서는 안 죽는다는 거. 예? 한번 청년들만 같이 해보세요. 굶어서는 절대 안 죽는다. 아멘. 지금 우리 한국 실정에서는요, 청년들이 절대 굶어서는 안 죽어요. 혹시나 다른 걸로 어떤, 예? 자꾸 먹고 마음 졸이고 해서 뭐 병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고 날 수 있고 여러 것은 있을 수 있을지언정 굶어서는 안 죽어요. 그건 뭐예요? 우리는 지금 굶어서 죽나 안 죽나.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돈을 더 받나 덜 받나, 또는 내 꿈이 또 내 사업이 직장이 열리나 안 열리나 그런 거 막 엄청 고민하는데 굶어서는 안 죽으니까 뭐 하라는 겁니까? 지금 마음을 일으켜 주님 앞에 감사로 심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반드시 열려요. 죄송하지만 우리 큰딸이 하나님이 서울대 응답하셨어. 서울대를 어떻게 응답해요? 지금 내가 아니 우리 따님이 30에 마음을 결심해서 30에 결심해서 내가 서울대 가리라 해도 그거 다 졸업해도 보통 60년은 사는 세상이에요. 아시겠어요?
웬만하면 90이요. 재수 없으면 100살이래요. 의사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얘기가 아니고 김진웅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병원에 갔더니 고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대요. 76살인가래요 지금이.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더래요. 목사님, 그냥 이대로만 잘 유지하면 80은 무난하고요. 요새는 웬만하면 90입니다. 재수 없으면 100살 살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게 이제 그분의 이제 위트겠죠. 신앙이 없는 분의. 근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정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30에 내가 뜻을 정해서 35세나 40에 서울대 나와도 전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한 60년은 하는 그런 세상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뭐 하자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정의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불굴의 믿음으로 나아가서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12절 같이 읽어볼게요. 너는 엿새 동안에 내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그러면서 뭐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13절이 꼭 붙어 나오는 거예요. 안식일에는 같이 읽어보세요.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엄숙하게 하나님 섬기고 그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라. 그 속에서 짐승도 종들도 쉬는 것이 안식일 규정이요. 그럼 안식일 뭐 하라는 거예요? 안식일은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죠. 안식일은 제대로 지키려면 금요일날 해 떨어지면 그때부터 안식일이에요. 토요일날 해 떨어질 때까지. 그때까지 버튼 하나 눌러도 안식일 깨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일러 돌려야지 전기 스위치 딱 켜는 순간 그 안식일 깨진 거예요. 900m 벗어나도 안식일 깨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식일을 믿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오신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거든요. 주님이 안식일에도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부활한 날 그 생명의 날을 더 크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고 주일을 지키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영광 돌리고 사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럼 바울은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덕을 올리고 제 이름 뭐예요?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일인가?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모든 성경과 모든 일은 이쪽에 붙이면 이쪽이 되고 저쪽에 붙이면 저쪽이 되고 어려워요. 근데 우리는 뭘로 나가요? 예수님으로. 아멘입니까? 이 땅을 걸으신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시고 그 전에 30세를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셔서 오신 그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도 그분을 닮고 그분의 생명 되심을 노래하며 그분을 믿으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하고요. 오늘도 예수님 은혜를 받아서 감사가 솟아나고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하나님 앞에 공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경건하게 살고 다른 신 섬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 그 시대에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도 은혜의 열매가 있나, 감사의 열매가 있나, 예수님 믿는 그 감사와 찬송이 참으로 흐르고 있나 우리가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아 한 주간 더 감사하고 더 찬양하고 더 하나님을 믿고 이 땅의 삶을 살아나가 하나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교회와 가정, 심령들, 우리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1, 2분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서로 덕을 끼치며 살 것인가. 오늘 규범 속 그 속 행간에 보입니다. 원수조차도 외면하지 말아라. 하나님 재판을 돈 있다고 무죄하고 돈 없다고 유죄하지 말아라. 거짓 송사, 거짓 증언, 풍설에 휩쓸리지 말아라.
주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하나님 말씀, 오직 예수님을 생명으로 알고 그 은혜로 살아라. 주님, 우리 교회와 가정, 우리 심령에 예수님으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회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풍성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죄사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이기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우리가 감사 찬양 또 심을 수 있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내 구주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 가정도 교회도 우리 가족들의 인생, 우리 자녀 자손들의 인생이 다 살게 하옵소서. 주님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 감사.